이번 프라우 블루메라는 전시는 오래된 사진 한 장에서 시작됩니다. 독일어로 프라우는 여성을 부르는 경칭이고 블루메는 꽃을 뜻합니다. 꽃이라는 성을 가진 이 전시의 주인공은 벼룩시장에서 구매한 오래된 사진 한 장에 등장하는 인물 중 한 명입니다. 블루메 씨는 육십 대 후반의 독일 여성으로 큰 키에 안경을 썼고 웃음이 호탕하며 매사에 적극적입니다. 저는 그녀가 오랜 친구들과 크루즈 여행을 떠나 이 사진을 찍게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독일의 항구 도시인 함부르크에서 커다란 크루즈 배를 타고 폼페이와 아프리카를 여행하는 이 주간의 항해입니다. 한껏 들떠 여행을 즐기고 있는 사진 속 블루메 씨와 그녀의 친구들은 소녀시절로 돌아간 듯 활짝 핀 꽃처럼 웃으며 시간을 보냅니다. 선상의 수영장과 비치 의자, 여유로운 걸음걸이, 우아한 음악과 다채로운 음식들, 밤마다 열리는 흥겨운 파티에 그녀들은 행복합니다. 저는 프라우 블루메 씨의 여행 가방을 푸는 것에서 소지품을 통해 그녀의 성격과 취향을 들여다보았고, 파티 준비를 하는 그녀들의 모습에서 플래시 빛에 흐려졌지만 찰나에 담긴 즐거운 표정과 시간을 담아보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일상 속 특별한 순간을 사진으로 기록하고 사진을 보며 당시의 추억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사진의 주인 외에는 사진 속 장면을 정확하게 기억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개인의 소중한 사진이 타인에겐 단순한 종이 한 장 속의 이미지일 뿐입니다. 저는 만나보지 못한 타인의 즐거운 순간이 담긴 사진에 의미를 부여하고 사진 속 인물들의 이름과 삶을 그려봅니다. 사진 속 작은 단서들을 모아 낯선 이의 특별한 시간과 상황, 감정, 분위기를 구체적으로 상상하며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사진으로 기록되었기에 실제 존재했었던 순간들은 저를 만나 새로운 픽션으로 구성됩니다. 존재했을 법한 순간 혹은 실제로 존재했을지도 모르는 상상 속 이야기, 현실과 비현실이 교묘하게 엇갈려 있는 이런 순간들을 표현한 전시입니다.